있는데 준비한 게 있다고 들으셨습니다.
제가 이제 많은 방들을 본, 진짜로 여태까지 본 방들만 뭐 몇천 곳이 넘겠죠. 이렇게 해왔으니까. 그래서 청년들의 현실을 보여주는 좀 몇 가지 사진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
이게 뭐죠?
몇 평으로 보일까요, 저게?
저게 다예요?
네?
합성한 거죠, 이거?
굉장히 합성 같아 보이죠?
네.
저게 주거 형태가 어떤 거죠?
원룸이죠.
원룸.
우리가 말하는 원룸. 방 한 칸짜리. 네, 단칸방. 근데 사실은 대부분 주택으로도 등기 안 돼 있고. 네.
등기가 안 돼 있다고요?
네, 주택으로 허가를 안 받는 원룸들이 많아요. 저렇게 단칸방 형식으로 돼 있는 경우는. 그러면 대부분 다 독서실, 아니면 한의원, 뭐 학원, 사무소 이렇게 돼 있죠.
네. 그래요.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.
네. 자, 이거는 신림동에 있는 방인데 이게 풀옵션의 압박.
무슨 뜻이에요? 풀옵션으로 다 있고.
풀옵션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어컨, 세탁기, 냉장고, 에세냉 조합이 풀옵션을 네.
그래요, 그래요.
영업 시작하시는
에세냉.
아, 약간 현혹된다.
아, 빠져들어.
근데 확실히 입에 붙네요, 에세냉.
에세냉에 이제 냉장고를 둘 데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 욕심에 일단은 쓸 수 있게 얹어놓은. 네.
저는 저 냉장고 절반이 저렇게 좀 떨어질 것 같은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
계속 지금
불안하지.
불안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받고 싶고.
그래요.
저렇게 광고는 풀옵션 이렇게 광고할 거 아니에요. 아, 맞아. 저런 집 있어.
심지어 문도 투명문이에요.
아, 그리고 심지어 타일이 예뻐.
타일이 예뻐. 공사는 새로 했거든. 근데 화장실 넣을 데가 없었어요.
아니, 지금 저기가 주거 공간이에요? 아니면은 뭐 편의시설이나 뭐 호텔 같은 건가요?
그래도 주거 공간.
주거 공간이에요?
네, 임대를 하는 주거 공간이고.
근데 또 이렇게 우리가 너무 놀라는 게 여기 살고 계시는 분한테는 상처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나는 여기 사는 사람인데 저 사람들은 저렇게.
맞아요. 실제로 있는 거니까 살고 계신 분 분명히 계시거든요.
아니, 근데 가격이 좀 낮으면 이해가 되겠는데 다 비싸요, 심지어.
네.
그러게.
이상이라서 월
38만 원이면 공과금 내고 이래저래 하면 45만 원.
그렇죠. 45만 원까지 가는.
되게 비싸요.
네, 먹고 싸고 한 거죠. 저것도 풀옵션의 압박이죠. 싱크대를, 우리 집은 싱크대가 없어서 안 나가. 그래서 싱크대를 넣은.
저는 이런 거를 시공하고 집주인한테 너무 화나요. 자기들은 저렇게 안 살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네.
나는 안 살 거면서 뭐 이렇게 해놔도 누구는 살 테니까 너희는 그냥 나한테 돈이나 내.
네. 그렇죠. 없는 것보다 낫잖아 이거예요.
저는 그래도 저 정도면 수용할 수 있어요.
이렇게.
어차피 밥 안 해 먹으니까.
예. 침대 옆에 변기보다는.
아, 그건 그렇죠.
예, 예.
전 떨어질 것 같은 게 없어서.
아니, 저기 싱크대가 있잖아요. 싱크대.
아니요, 어차피 시고 굉장히 좀 심각한 요리를 해 먹지는 않을 거예요.
라면을.
라면을 끓여 먹는데 이제 불 줄일 수 있죠, 앉아서.
바쁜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 현대인이 아침에 일어나서 변기에 앉아서 일을 보면서 동시에 라면을 끓일 수 있는.
저도 굉장히 좀 획기적이다 생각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바로 일어나자마자 아침을 먹을 수 있는.
동시에 발가락으로 세탁기까지 돌릴 수 있는.
맞아요. 세탁기도 돌릴 수 있고.
아, 괜찮은데요?
근데 지금 흐름상 이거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, 사실은?